안녕하세요 여러분, 고스트햄입니다. 저번 호그와트 레거시의 귀여운 동물에 이어 오늘은 귀엽다고 하기엔 다소 공격적인 동물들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가보실까요? 해리포터 영화 시리즈 중 불의 잔에서 총 네 마리의 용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용들 중 가장 위험한 헝가리안 혼테일이 모습을 드러냈었는데요. 이번 호그와트 레거시에선 그 다음으로 가장 공격적인 고대의 용 헤브리디안 블랙 드래곤이 등장합니다. 트레일러에서도 잠깐 볼 수 있었는데요. 이 용은 영국 순수혈통 용으로 서식지는 호그와트 학교의 유치인 북부지방 스코틀랜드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 용으로 보라색 눈을 띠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용이 이곳에서 서식을 하고 있는데 바로 전통 웰시 그린 용인데요. 이 용은 트레일러에선 공개가 되지는 않았지만 지난 팔월 오토데스크에서 공개한 호그와트 개발 제작 과정 영상에서 보시면 한 개발자가 용들 중 한 마리를 보여주겠다며 디자인 과정을 보여줍니다. 카테고리에 헤브리디안이 있는 게 보이고 또 테스트를 하고 있는 또 다른 용들이 있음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 의미는 또 다른 헤브리디안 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웰시 그린 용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공식 트윗에 용이 적일지 친구일지 궁금해하는 짧은 영상도 올라왔었는데 어쩌면 용도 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요? 두 번째로 소개할 동물은 세스트럴입니다. 이 동물은 박쥐의 날개가 달린 말 종류로 몸이 뼈대 그대로 보이는 고대의 동물인데요. 세스트럴은 해리포터 시리즈에서 등장한 바 있었으며 죽음을 목격한 자에게만 보이는 신비한 동물이기도 했습니다. 해그리드가 영화에서 호그와트 주변은 온통 테스트럴로 가득한 곳이라고 한 적이 있는데 유일하게 호그와트에서만 이 동물들을 책임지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고학년 학생들을 학교로 태워주는 역할을 맡고 있는데요. 마법부에선 세스트럴을 위험 등급 동물로 지정해두었지만 영화나 소설을 보아도 딱히 공격적이라고 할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는 점과 이 친구들이 피냄새를 잘 맡아서 살아있는 생물을 좋아할 것 같지만 사실 시체나 죽은 동물을 먹고 살며 사람 음식도 먹는다고 합니다. 생전 처음 보는 해리의 일행을 어떤 저항도 반항도 없이 목적지까지 온순하게 데려다 준 걸 보면 굉장히 순한 동물인 것으로 보이는데요. 또한 목적지를 말하지 않아도 이미 알고 있는 능력을 갖고 있으며 단어만 말해도 정확하게 위치를 파악해 데려다 주는데 편지 배달을 하는 부엉이들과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게임에서도 이 특징을 살려 빠른 이동 혹은 자동 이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호그와트 게임에선 디럭스 에디션을 구입 시 세스트럴을 탈 것으로 제공하고 있으며 플레이어가 오 학년으로 학교에 입학을 한다고 하니 입학 전에 죽음을 목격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마지막 동물은 이 게임에서 빠질 수 없는 히포그리프입니다. 이 동물은 이전 제 영상에서 몇 번 등장했던 동물로 독수리와 말이 섞여 있으며 색상이 다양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하지만 히포그리프는 신뢰를 얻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동물로 아즈카반 죄수에서 말포이가 벅빅에게 된통당한 적이 있었죠.
말포이가 당한 건 쌤통이지만 게임 안에서 만약 그들에게 신뢰를 얻지 못한다면 공격을 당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며 아발란체에서 게임 안에 동물 수업이 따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니 그들에 대한 에티켓과 길들이는 방법을 배울 것으로 보입니다. 참고로 히포그리프를 패트로누스로 얻기가 굉장히 어렵다고 하는데요. 혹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히포그리프를 얻는 방법을 상단 위에 링크로 남겨두겠습니다. 또 티엠아이로 신비한 동물사전의 주인공 뉴트 엄마가 히포그리프를 사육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어머니의 영향을 받아 뉴트 또한 동물들에게 관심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뉴트는 천팔백구십칠 년에 태어난 인물로 이 게임의 시대 배경이 천팔백팔십 년대 후반이므로 뉴트의 엄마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살짝 기대를 해봅니다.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다소 공격성이 강한 호그와트 레거시의 동물들이었는데요. 이 동물들 외에도 트롤이나 고블린 등 여러 괴물들이 있지만 이 게임에서 가장 플레이어와 밀접하게 될 동물들이라서 뽑아봤는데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가장 공격적인 동물은 무엇인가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만나요. 안녕!